지금껏 시도한 사례들의 묘사에는 심리학과 인간학이 여전히 무질서하게 뒤섞여 있다. 몇 가지 증상은 개인의 생물학적이고 심리학적인 생명 영역에 그 뿌리를 둔다. <clears throat> 다시 말해서 이 증상은 오로지 이 개인의 것이다. 구체적으로 짚어보자면 세계 집단, 가족과 화합을 이루지 못하는 장애가 그런 증상이다. 대인관계가 원활하지 못해서 직업을 감당하지 못하며 갈수록 낯설어지는 세계로부터 고립되는 소외를 겪는다. 규범은 갈수록 흐릿해지고 이로써 회의가 깊어진다. 고민이 시작된다. 세계는 부조리하며 이런 깨달음으로부터 숙명론이 만들어진다. 갖가지 이념을 끌어다가 어떻게든 자기를 정당화하려는 시도가 이어진다. 정리하자면 이 모든 증상은 인생의 개인적인 변화 과정, 즉 심리학이 <clears throat> 자살충동이라는 심리학, 고뇌하는 빈센트 반 고흐. 이런 증상의 공통된 특징은 결손, 결여, 부족이다. 그러나 개인의 생활 영역에 국한된 묘사는 모든 것을 설명할 수가 없다. 자살을 시도한 환자들에게서 두드러지게 나타난 만남 능력의 상실은 카를 구스타프 융이 말하는 개체화 장애이기는 하지만 더 나아가서 인간이 가지는 초월적인 관계의 빈곤이라는 점이 훨씬 더 중요하다. 다시 말해서 인생의 개인적인 변화 과정에서 빚어지는 장애는 더 크게 보면 인격체의 성장 장애다. 내가 연구한 환자들 사례는 심리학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으며 인간학을 함께 고려해야 그 원인이 분명하게 드러난다. 이런 원인은 1차적으로 지루함, 단조로움이다. 공허함에 <clears throat> 강력하게 사로잡힌 나머지 생겨나는 고독, 무한함과 관련해서 쪼그라드는 희망이 인간학적인 장애다. 다시 말해서 신의 부름을 받고 요구받는 자로 살아갈 능력의 상실이 인간학적인 장애다. 나는 앞서 이를 두고 만남 능력의 상실이라고 불렀다. 앞서 살펴본 자살 사례들은 이처럼 인격적인 단계의 장애 분석을 통해서야 비로소 그 원인을 드러낸다. 이처럼 자살 충동이라는 심리학의 질병은 인간학에서 살펴야 올바로 이해될 수가 있다. <clears throat> 병이 든 것은 인격체, 다시 말해서 공허함과 무한함 사이에서 인격적인 관계로 고뇌하는 인간이다. 그러나 이런 확인이 생물학과 심리학의 단계가 부차적이며 비본질적이라는 뜻은 아니다. 인격체가 꾸준히 성장을 지속하지 못하고 일으키는 분열은 개체화의 과정도 포함하기 때문이다. 개인이 세계, 집단, 일상에서 타인과 더불어서 살아가며 경험, <clears throat> 하는 개체화 역시 중요한 문제다. 그래야 사회의 규범과 가치와 <clears throat> 관계하는 인간이 설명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바로 규범과 가치라는 측면에서 인간은 이데올로기라는 체계를 만들어낸다. 환자에게는 확연한 숙명론적인 세계관, 부도덕한 가치관이 그 예이다. 내가 보기에는 빅토 폰 바이츠제크가 말한 도덕적인 불감정도 좋은 예이다. 또 이런 모든 환자들을 지배하는 병적인 회의도 <clears throat> 마찬가지다. 빈곤과 결손, 결함, 부족으로 나타나는 심리 영역의 장애는 특히 지루함이라는 근본 장애로 드러나는 인격체 장애에 상응한다. 상응함이라는 표현은 <clears throat> 심리 영역과 인격체 영역이 보이는 변증법적인 관계를 나타낸다. 심리적 관계의 공허함과 빈곤은 인격체의 지루함과 만남 능력 상실에 상응한다. 인격적인 존재의 쪼그라듦은 개체화 장애에 상응한다. 다시 말해서 인간이 사회에서 타인 세계의 규범, 가치와 씨름하며 자아를 실현하는 과정에서 겪는 장애는 곧 인격적인 존재의 장애다. 만남 능력의 상실은 세계 안에서 활동하는 인간을 빈곤하게 만들어 대인관계를 위축시킨다. 이런저런 사례로 심리 영역의 질환이 어느 정도 일차적이며 인격 단계의 장애를 이끌고 오는지 하는 문제는 확실하게 판단하기가 어렵다. 개체화 장애는 과연 인격 장애와 원인과 결과라는 인과적인 연관을 맺을까? 아쉽게도 나는 이 문제를 확실히 판단할 수가 없다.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미루어 오히려 인격적인 장애가 개체화 장애를 부르는 것으로 보아야 하지 않을까? 아무튼 원칙적으로 인격체와 심리 영역을 구분한 것은 두 영역이 인간의 상이한 측면이기 때문이다. 하나의 동일한 것을 각기 <clears throat> 다른 관점에서 본 측면이라는 바로 이 특징 때문에 나는 둘 사이의 관계가 상응함이라는 변증법적인 관계를 이룬다고 보았다. 우리는 둘 사이의 관계를 오로지 변증법으로 파악해야 한다. 물론 실제 사례에서 심리 영역의 병리적인 현상이 선행할 수는 있다. 예를 들어서 외부로부터 만들어진 특정 병리적인 체험이 심리 영역을 장애해서 자살이라는 질병의 과정이 시작될 수는 있다. 그러나 이 병의 전체 구조는 환자의 인격적인 층위를 개체화, 층위와 변증법적으로 상응하는 것으로 살피지 않으면 절대 드러나지 않는다. 지금 바로 여기서 결행되는 자살 시도의 원인을 묻는 물음은 그 원인이 변증법적인 성격을 가진다는 것까지 대답할 수 있을 따름이다. 이 대답이 만족스럽지 않다는 점은 나 자신이 너무도 잘 안다. 다만 불만족한 답이기는 하지만은 앞으로도 계속 이루어질 고찰과 경험을 가로막을 그 어떤 어려움도 피하려 하지 않았기만 간절히 바란다.
<clears throat> 희망에 대하여. 세속의 희망이 가져다주는 환멸은 분명 그 자체 안에서 세속적인 것으로 이끌리는 환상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주는 가능성을 품는다. 세속적 희망의 완전한 무너짐에서 역설적이게도 하나의 새 희망이 경험이 된다. 살아가게 하는 힘인가, 위험한 환상인가? <clears throat> 그 근본 구조가 지루함과 본질적으로 매우 비슷한 권태와 그 병적인 증상을 연구하려는 시도는 우리를 허무함의 경험으로 이끌었다. 여러 가지 질환을 계속 연구하면서 이 경험은 거듭 같은 양상을 보여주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더 나아가서 나는 이런 경험만으로는 인간을 일면적으로 이해하는 관점이 굳어질 수 있다는 확신에 이르렀다. 누구나 <clears throat> 우리는 이 순간의 다음 순간으로 계속 살아간다는 단순한 사실, 지금 이 순간 우리 자신을 파괴하지 않는다는 단순한 사실은 허무함에 맞서 작용하는 어떤 긍정적인 힘이 존재한다는 증명이다. 이 힘의 원천은 마찬가지로 우리 바깥에 있으며 우리 인간을 구성해준다. 이 원천이 없다면 생명은 단순한 생물로서의 생명조차 가능하지 않다. 이런 종류의 고찰은 물론 나의 독창적인 것은 아니며 아주 다양한 단초들로 긍정적이고 순수한 생명 원칙을 짐작하게 한다. 우리는 흔히 이 원칙을 생명력 혹은 생동감이라고 부른다. 그러나 <clears throat> 다른 한편으로 이 긍정적인 원칙이 생물적인 존재로서의 생명을 허락해주고 바탕을 이뤄주기는 하지만 이런 원칙을 짐작하는 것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한 것이 사실이다. 허무함과 마찬가지로 우리 바깥에 생명을 초월해서 이 생명을 가능하게 하는 이 원칙은 대체 무엇이며 어떻게 이해해야 좋을까? 앞선 연구에서 나는 허무함이 그 자체로 파악되지 않는다는 해묵은 경험을 다시금 확인했다. 말 그대로 없음, 무허, 파괴됨이 <clears throat> 라는 사건은 무엇으로도 파악되지 않기 때문이다. 곧 보게 될 것이듯이 우리는 우리가 상정한 긍정적인 힘, 생명을 구성하고 허락해주며 계속 이끄는 힘을 두고도 형식적으로 비슷한 확인을 할 수가 있다. 이 긍정적인 힘은 무엇으로 정의될 수가 없다. 그러나 경험은 할 수 있다. 묘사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 힘은 작용으로만 파악이 된다. 그리고 이 힘은 인간의 생명이 그 자체로 펼쳐지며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는 생명으로 파악되는 만큼 애초부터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기도 하다. 허무함의 작용을 그 몇몇 위장과 변장에서 감지할 수 있었듯이 우리는 생명을 가능하게 해주는 이 힘도 그 특별한 위장 속에서 발견해야 한다. 그리고 나는 이 위장 가운데 하나, 겉으로는 드러난 모든 모습 가운데 하나가 희망이라고 짐작한다. 얼핏 보기에 부차적이고 거의 진부하며 안개처럼 애매하게 보이는 희망을 철학과 심리학은 계모처럼 다루었다. 철학자와 심리학자는 수백 년 동안 희망을 거의 돌보지 않았다. 희망이 대체 무엇인지 규정해보려면 우리가 난처함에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달리 있는 게 아니다. 우리는 희망에서 어떤 분위기 같은 것을 읽어낸다. 까뮈는 희망이란 위험한 환상이라고 말했다. 폴 발레리는 희망을 두고 정확한 예견을 할 인간의 정신적인 능력에 대한 불신이라고 정리했다. 오로지 가브리엘 마리셀만이 희망의 본질을 탐색하려는 진지한 노력을 기울였다. 희망 연구의 이런 곤궁함은 희망이라는 현상을 거의 다루지 않아 혹은 지나치게 홀대해서 빚은 것이 결코 아니다. 이런 곤궁함이 생겨난 이유는 달리 있다. 희망이라는 현상은 실제로 <clears throat> 개념 정의가 어렵기 때문이다. 현실로 드러난 희망의 효과, 구체적인 물질로 나타난 희망만이 그런 개념 정의를 가능하게 만들어준다. 그렇다고 해서 희망이 안개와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도 없다. 인생과 죽음 역시 개념 정의가 되지 않지만 그렇다고 안개 같은 것은 아니다. 이 딜레마에서 가장 까다로운 문제는 도대체 희망의 현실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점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한다. 희망은 어디서 구체적이 되는가? <clears throat> 어느 때에 희망은 명료한 사실이 되는가? 어떤 경우에 희망은 그 온전한 힘을 가장 분명하게 발휘하는가? 답은 다른 것일 수 없다. 어려움과 절망의 경험에 비추어 우리는 자의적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병든 인간의 어려움과 절망에서 희망은 온전히 구체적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인지 분명히 하기 위해서 나는 두 환자의 병력을 골랐다. 미래의 시간이 지속되리라는 믿음. 44세의 여인 M은 1949년 왼쪽 가슴에 결절이 생긴 것을 발견했다. 의사는 당장 그것이 악성 종양이라는 진단을 내렸다. 환자는 왼쪽 가슴을 절제하는 수술을 받았다. 그러나 방사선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의사의 절박한 처방은 거부했다. 의사는 방사선 치료를 받게 하려는 생각에서 환자에게 종양의 심각함을 자세히 설명했지만 환자의 저항을 이겨낼 수 없었다. 그녀는 방사선 치료가 지나치게 해를 입힐 것이며 그럼 자신이 비자연적인 존재가 될 것이라고 굳게 믿었다. 방사선이 해당 부분뿐만 아니라 전신을 망가뜨려 자신이 흉측한 모습이 될까 여인은 두려워했다. 그녀는 대증요법을 깊이 <clears throat> 불신했다. 당시 의사는 그녀에게 아주 분명하게 전이 위험을 설명해 주어 암 질환이 가지는 사실을 복잡성을 온전히 알아볼 수 있게 해주었으나 그녀의 고집을 꺾지 못했다. 1년 뒤에 척추에 격심한 통증을 느낀 여인은 <clears throat> 곧장 이 통증이 척수 전이의 결과가 아닌지 짐작했다. 완전히 절망에 빠져서 그녀는 나를 찾아왔다. M은 매우 지혜롭고 박식하며 감성이 풍부한 교양 있는 인물이었다. 이런 인물에게 의사는 진부한 핑계나 변명을 늘어놓지 않고 분명한 사실을 말해줄 수 있다. 앞서 말했듯이 여인은 척수로 암이 전이되었다는 확신에 사로잡혔다. 그렇지만 나는 환자의 단호한 물음에도 암이 아니라고 부인하면서 다만 뼈의 미네랄 성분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병 골다공증으로 보인다고 하면서 오래 걸리긴 하지만 치료가 가능하다고 말해두었다. 그리고 수술은 유방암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고 덧붙이기도 했다. 환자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는 눈치였으나 이후에 갈수록 나의 진단을 받아들였다. 5개월 동안 나의 치료를 받으면서 환자는 결국 나중에는 진단을 거의 확신했다. 물론 환자는 이따금씩 무어라 설명하기 힘든 불합리한 태도를 보여주기는 했다. 상담을 하면서 그 어떤 의심이나 비판 없이 의사의 설명 곧 병이 갈수록 차도를 보이며 좋아지고 있다는 설명을 받아들이면서도 이내 한숨을 쉬면서 자신은 암 환자이며 가망이 없음을 잘 알고 있다고 울먹였다. 말하자면 이 여성 환자는 두 가지 서로 다른 의식의 차원을 사이를 이리저리 오가며 헤맸다. 한쪽 차원에서는 그리 심각하지 않은 골다공증이 완전히 치유될 것이라는 희망에 부풀어서 몇 년 뒤를 내다보는 미래의 계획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다가도 돌연 암과 관련한 두려움을 털어놓으며 절망에 빠져서 제발 도와달라고 애원했다. 그렇지만 이 두 차원 가운데서 결정적인 것은 상태가 호전되고 있음에도 거듭 암과 그로 말미암아 운명 걱정에 오랜 시간인 절망에 사로잡히는 태도였다. 뭐라고 논리적으로 설명하기는 어렵지만은 이런 절망을 환자는 희망의 차원으로 뛰어넘으며 이 희망을 확인하는 것으로 견뎌냈다. 아무튼 합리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무의미하기 짝이 없는 태도였다. 치료 초기에 환자는 불안해하고 운명 걱정으로 고통스러워했지만 날이 갈수록 희망 덕에 안정과 인내심을 되찾았다. 안색이 눈에 띄게 좋아진 환자는 다시금 명랑하게 대화를 나누었으며 예전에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여겼던 모든 것에 관심을 회복했다. 결코 좋아졌다고 말할 수 없는 통증도 더는 그녀를 괴롭히지 못했다. 통증 탓에 행동을 자유롭게 할 수 없어 불편했음에도 그녀는 희망으로 이겨냈다. 처음에는 두려움 탓에 절망에 빠졌던 반면에 그녀는 자기 걱정에 골몰했던 상태에서 빠져나와 새롭게 인생을 계획할 줄 알았다. 나는 환자와 상담을 나누며 이 희망의 목표가 정확히 어떤 것인지 가늠해보는 일은 되도록 피하려고 노력했다. 원래 그녀의 희망은 언제나 암으로 죽고 싶지 않다는 점을 분명히 드러냈다. 그러나 희망의 목표는 엄밀하게 합리적인 의미에서 오로지 부정적으로 말해질 수 있을 뿐이다. 완전한 회복은 <clears throat> 단 한 번도 거론되지 않았다. 그녀의 희망은 근본적으로 부정형 그 어떤 윤곽도 가지지 않은 대상이었다. 이 부정형은 어떤 식으로든 자신의 인격이 지금처럼 보존되리라는 막연한 희망을 드러낼 뿐이다. 희망은 목표라기보다 그저 미래라는 시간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것에 가까웠다. 물론 의사는 이런 상황에서 환자에게 어떤 형태로든 증상을 정확하게 진단해 주어야 한다. 이 경우에 진단은 골다공증 혹은 호전이다. 그러나 진단은 환자가 희망을 가질 수 있을 정도의 선에서 제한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이제 나는 환자 M뿐만 아니라 다른 암 환자와 그 밖의 불치병 환자를 치료하며 얻은 경험으로 다음과 같은 깨달음을 얻었다.
환자는 무의식적으로 희망을 가지려고 노력한다. 그리고 이 희망의 목표는 정확하게 할 게 아니라 열린 그대로 그냥 놓아두어야 한다. 의사는 되도록 이런 방향에 맞추어야 한다. 현재 상태와 그 해석을 의사는 말해주기는 해야 한다. 골다공증. 그러나 환자가 가진 희망의 목표는 되도록 언급하지 않거나 기껏해야 환자의 직접적인 물음에 애매한 답을 주어야 한다. 아무튼 이 문제는 나중에 다시 한번 더 다루겠다. <clears throat> 여인 M은 몇 달이 걸쳐서 호르몬 치료를 받은 끝에 퇴원했다. 완치되진 않고 약간 나아졌지만은 그런대로 견딜 수 있는 상태였다. 1년 뒤에 나는 그녀가 입원한 병원을 잠시 방문해 그녀를 만났다. 환자는 이제 사색이 완연했다. 암이 척수 전체로 전이되어서 뇌까지 퍼졌다. 몇 분 혹은 심지어 몇 시간 동안의 의식을 잃고 헤맸으나 의사는 언제나 알아보았다. 그녀는 정신이 혼미할 때든 깨어있을 때든 희망을 놓지 않았다. 잠시만 제 곁에 머물러 주신다면 제가 다시 일어나서 집으로 돌아간 것을 보실 거예요. 나를 약하게 만든 빈혈 상태만 좀 나아지면 돼요. 정말이지 얼마 걸리지 않을 거예요. 이 말은 물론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다. 어쨌거나 희망이 지니는 환상이라는 특징을 확실하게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증명이 환자의 이 발언이다. 그러나 환자의 전체 상태는 이런 희망을 여지없이 무너뜨린다. 그녀에게 회복이냐 아니냐는 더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회복은 이미 오래전에 극복된 문제일 따름이다. 환자는 미래를 확신했다. 이 미래는 회복의 가능성에 더는 묶이지 않는 희망이다. 이 미래의 내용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일상의 재건이라는 차원이 아니다. 이 미래로부터 곧 희망의 목표에 이를 수 있다는 확신이 나왔다. 아쉽지만은 의사인 나는 그 이후의 일은 경험하지 못했다. 그러나 그녀의 확신만큼은 공감할 수 있었다. 주변에서 아무런 선입견을 가지지 않고 지켜본 모든 이들은 이 여성 환자가 임박한 목표를 진정으로 확신한다는 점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다. 아마도 환자는 이 목표를 실제 목도하며 자신의 자아 실현으로 그 내용을 채웠을 것이다. 이른바 심각한 착란 상태가 오히려 환자에게 온전한 희망을 품게 해준다는 것은 나에게 매우 인상 깊은 체험이었다. 착란 상태는 경우에 <clears throat> 따라서 의식이라는 차원을 완전히 벗어나 희망을 가로막는 합리적인 지식과 지적인 반성에 구속되지 않게 해준다. 며칠 뒤에 이 여성 환자는 사망했다. 여인 G는 늑막염 진단을 받고 내 병원에 이송되어 왔다. 진찰 결과 그녀의 정확한 병명은 악성의 폐문 임파선 암이었다. 이 환자는 매우 예민한 편이었고 뭐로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남편에게 버릇이 나쁜 여인이었다. 아무튼 겉보기는 대단히 유치했으며 어리석었다. 그녀는 주변의 모든 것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꾸며지기를 바랐다. 돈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살 수 있다는 사고방식이 아무렇게나 자랑해댔다. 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남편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약을 사올 것이기 때문에 오래 걸리지 않아서 병이 나을 것이라고 굳게 믿었다. 그러나 병이 차도를 보이기는커녕 갈수록 더 심해지자 처음에는 짜증부터 내는 반응을 보였다. 주변에 폭군처럼 행세하는 바람에 의사와 간호사는 그녀를 다루기가 무척 힘들었다.
이 여성 환자는 자존심을 잃었으며 조바심을 내었다. 병세가 갈수록 악화되자 <clears throat> 완전히 절망했다. 그때까지 의사와 상담을 나누며 병이 몇 주 만에 나을 수 있는 단순한 늑막염이 아닐 수 있으며 병이 훨씬 더 오래 갈 수 있다는 의사의 암시를 한사코 무시했다. 완전히 절망하고 나서야 비로소 솔직한 상담이 가능해졌다. 환자는 처음에는 두려움 탓에 완전히 어리나간 모습이었으나 이내 운명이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는 점을 순순히 인정했다. 우리는 환자에게 병이 심각한 상태이며 치료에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음을 말해주었다. 합병증의 가능성도 언급하면서 <clears throat> 그러나 분명하게 돕겠다는 약속도 해주었다. 우리는 시간과 관련해서 분명한 얘기는 해줄 수가 없었지만 조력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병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심해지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다. 이로써 그녀는 희망을 품었다. 우리는 그녀가 완전히 좌절한 뒤에야 비로소 자신의 병을 받아들이고 자립적으로 대처하려는 자세를 갖추게 되었다는 강한 인상을 받았다. 그때로부터 사람은 완전히 달라졌다. 짜증부터 내고 주변을 공격하는 일이 깨끗이 사라졌다. 발작처럼 찾아와서 갈수록 심해지던 호흡곤란도 더는 느껴지지 않았다. 일주일 내내 과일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던 까다로운 식성도 자취를 감추었다. 통증을 늠름하게 이겨냈으며 인내심을 보였고 간호사를 친절한 태도로 대했고 더불어서 용감함과 사려 깊은 통찰력도 보여줬다. 그녀의 전체인 품은 이전에는 볼 수 없던 사랑스러움을 빛냈다. 예전 같으면 염두에조차 두지 않던 일도 주의해서 처리했다. 처음으로 주변의 세상과 사람들에게 의무감을 보이기도 했다. 판단도 신중하게 양심적으로 내렸다. 이따금씩 두려움이 엄습하기는 했지만 두려움 탓에 좌절하지는 않았다. 호흡 곤란과 통증에도 그녀는 갈수록 병의 <clears throat> 근심과 절망에서 벗어나 거의 기꺼운 마음과 확신, 즉 우리가 말해준 것처럼 이제 이 마지막 위기만 넘기면 모든 것이 깔끔하게 정리된다는 확신으로 죽음을 맞이했다. 죽기 돌전 저녁 그녀는 회전을 돌던 의사에게 이렇게 <clears throat> 말했다. 모든 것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그러나 이 경우에도 그녀는 의사에게 희망이 명확히 정의된 목표를 달라고 요구하지는 않았다. 그런 의무를 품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분명했다. 우리는 그저 회복을 약속해달라는 요구나 은근한 강제를 받았을 뿐이다. 아마도 이 환자는 회복 불가능함을 건강한 사람보다 더 잘 아는 모양이었다. 희망을 품은 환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미래, 어떻게든 미래로 나아간다는 확신, 그냥 나락이자 허무함인 끝은 임박하지 않았다는 확신이다. 이런 환자들에게 계속 되리라는 것, 병을 이겨내고 나면은 새로운 출발이 찾아오리라고 하는 믿음만으로 충분하다. 의사는 이런 심리를 잘 파악하고 환자에게 계속될 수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는 태도를 반드시 가져야 한다. 그리고 의사는 환자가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